안녕하세요. 희준쌤입니다. 오늘은 편입에 관한 알찬 정보를 준비해봤는데 일반 편입, 학사 편입에 대해 알아볼게요. 혹시 편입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 영상을 보신다면 꼭 알아야 하는 정보만 정리해왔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선 일반 편입에 대해서 이야기해볼 건데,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지원하는 전형으로 선발 인원이 많고 경쟁률이 굉장히 치열한 편이에요. 일반 편입은 전문대 졸업자, 사 년제 대학의 이 년제 수료자 또는 학점은행제를 통해 팔십 학점을 이수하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일반 편입의 선발 인원은 자퇴나 제적 등으로 생긴 학과의 결원이 얼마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같은 학과라도 티오에 따라 변수가 많다는 뜻이겠죠. 이제 학사 편입에 대해 알아볼 건데, 학사 편입은 일반 편입에 비해 선발 인원이 적지만 지원 자격이 높아서 경쟁률이 낮은 편이에요. 사 년제 대학 학사학위 보유자나 학점은행제로 백사십 학점을 취득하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일반 편입은 학사 편입과 달리 선발 인원이 적지만 보장되어 있는 편이에요. 입학 정원의 이 퍼센트 이내, 학과 정원의 사 퍼센트 이내로 정해두어 비교적 모집 인원 변동이 크지 않다는 게 특징입니다. 두 가지 전형 중에 어떤 걸 해야 할지 고민되시는 분들을 위해 장단점을 비교해 볼 건데, 어떤 게 본인의 상황과 조건에 유리한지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반 편입은 지원 자격이 낮아 빠른 지원이 가능합니다. 학점은행제를 이용하면 팔 개월 안에 준비가 가능하고 대신에 경쟁자가 많고 커트라인이 높습니다. 학사 편입은 지원 자격이 높아서 조건 충족이 오래 걸리고 학점은행제를 활용했을 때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의 준비 기간이 필요합니다. 일반에 비해 준비 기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경쟁자가 적고 커트라인이 낮다는 장점이 있죠. 편입을 위해선 서류와 편입고사를 준비하셔야 하는데, 서류의 경우 전적대 성적이나 자기소개서, 학업계획서, 공인영어 성적 등이 있습니다. 시험 같은 경우엔 편입영어, 편입수학, 편입논술, 전공 필기 등을 응시하기도 하고 면접이나 실기를 통해 평가하기도 해요. 예를 들어서 인문계열은 편입영어만 보고 이공계열은 편입영어와 수학 둘 다 보게 됩니다. 예술대학은 종종 실기까지 평가 요소에 포함되는 경우가 많아요. 마지막으로 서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일 단계 합격자에 한해 준비해주면 되고 제출된 서류를 기반으로 학업 역량과 진로 역량을 종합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가장 흔하게 평가하는 부분이 바로 이 전적대 성적인데요. 물론 편입에 있어서 전형 방법은 학교마다 다르기 때문에 희망하는 학교의 모집 요강을 먼저 살펴보고 준비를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전적대 성적이 가장 중요한 편입에 지원하는 만큼 만약 내가 학력이 없거나 전적대 성적이 정말 낮다면 학점은행제를 통해 높은 성적의 지원 조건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저는 그 높은 성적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 최대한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나의 상황에 맞는 학습 설계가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이나 댓글에서 확인할 수 있는 연락처를 통해 편하게 문의주세요. 그럼 희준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